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색소폰 관리하는 어, 굉장히 유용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이 방법은 색소폰 테크니션인 에밀리오 라인스가 추천하는 방법인데요. 음, 우선 준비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 물티슈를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천연 레몬 오일을 준비하세요. 보이시죠? 그 다음에는 어, 자동차용 엔진 오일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음, 이런 어떤 문방구에서 구할 수 있는 작은 붓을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흔히 집에 다 있으신 어, 커터칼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요 어, 병은 이 엔진 오일을 담았던, 담아서 보관하는 어떤 이런 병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레몬 오일을 담아서 보관하는 어, 이런 병입니다. 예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물티슈를 준비를 해주세요. 그래서 이 물티슈를 잘 살펴보시면 어, 방향이 있어요. 이쪽으로는 늘어나고 이쪽으로는 늘어나지가 않게 돼요. 그럼 늘어나지 않는 방향을 잡으시고 반을 접으세요. 자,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 악기의 이 패드를 다 어, 닦아주시게 돼요. 제일 위에 있는 패드부터 시작해서 자, 이런 방법으로 세척을 해주세요. 그다음에 여기도 이런 데는 두 개씩 같이 해주셔도 되고요. 솔 키, 솔 샵 키들이 굉장히 닦기가 힘들어요. 그럴 때는 이런 연필을 이용하셔서 너무 꽉 패드를 누르면 예, 안 되고요. 살짝 누르신 다음에 패드에 이물질이 잘 닦일 수 있을 정도로만. 테너의 경우에는 이 오른손 어, 포지션에 있는 이 키들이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테너의 경우에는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레샵 키는 잘 달라붙는 어떤 키 중에 하나죠. 주시고 그 다음에 가장 로우에 있는 B 플랫과 B 키, 이게 옥타브 키가 붙어 있죠. 자, 이 상태로 어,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건조를 시켜주시면 됩니다. 건조가 잘 된 상태에서는 천연 레몬 오일을 구하세요. 이런, 어, 새지 않는 유리병 같은 데 보관을 하시면 좋고요. 예, 아주 소량 묻혀주세요. 그래서 키에 발랐을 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만, 어, 아주 소량 발라주십니다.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키부터 잘 건조되어 있는 이 키에다가 안쪽에다가 발라주세요.
자, 발라진 게 보이시죠? 붓에다가 오일을 너무 많이 바르면, 어, 흘러내려서 악기에 타고 내려와서 악기를 연주하실 때 좀 불편한 상황이 생기세요. 그 정도 되지 않도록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너무 많이 바르시면은 이, 어, 패드가 자리하고 있는 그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서 패드가 분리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소량을 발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안, 안, 안 들어가는 쪽은 뒷부분에서 발라주셔도 되고요. 아래에 있는 키들은 이 뒤쪽과 앞쪽에서 붓이 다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잘 붙는 이 E 플랫 키도, 그 다음에 도샵 키도 잘 달라붙죠. 다 된 상태입니다. 자, 이 상태로 키를 한번 닫아 보시면은 굉장히 건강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는, 어, 이 엔진 오일을, 어, 이 키에다가 바르는 건데요. 이 금속에는 금속의 가장, 어, 좋은, 어, 뭐라 그래야 되나, 궁합이라 그래야 되나, 그게, 그게 엔진 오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 에밀리오는 엔진 오일을 사용을 하는데, 어, 여러분들 이제 다 이제 자가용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엔진 오일을 갈러 가셨다가 남은 엔진 오일을, 그러니까 폐 엔진 오일 말, 말고 새로 이제 담은 엔진 오일이 분명히, 어, 이 한 통에 한 반 정도, 반보다 적게 다 남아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이걸 다 버리고 오시는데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. 가, 가지고 오셔서 이런 또 병에다가, 어, 보관을 하세요. 그래서 뚜껑을 여시고, 그 다음에 집에 누구나 다 갖고 계시는 이 작은 커터칼을 이용하셔가지고요. 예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용하셔서 아주 소량 찍어주세요. 그래서 아주, 어, 한 방울 정도가 칼에 붙어 있죠. 그거를 여기다가 한 번씩 이렇게 찍어 주시는 겁니다. 요거에 반대면은 여기가 되겠죠. 예, 모든 키에, 보-, 눈에 보이는 모든 키에다가 이것 또한 너무 많이, 어, 발라주시면은 옆으로 흐르기 때문에, 어, 오히려 더 안 좋으실 수가 있어요. 패드가 분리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악기, 연, 악기 연주를 할 때 손가락에서 미끄러진다든지. 예. 소량을, 적당한 양을 이런 데도 다 발라주세요.
또 이런 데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, 어, 이 아래쪽에 이 도르래가 있어요. 이 손가락, 손가락에 어떤 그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이 도르래가 있는데 이 도르래에도 잘 발라주세요. 그래서 이 도르래가 다, 이 도르래가 여기도 있고 이 안, 아래쪽에도 있지 않습니까? 거기도 다, 어, 기능을 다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 커터칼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이쑤시개를 사용하셔도 예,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대충 다 된 것 같죠? 자, 이렇게 해서 이 키들을 움직여 보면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음, 키에 이렇게 엔진 오일을 바르는 거는 제 생각엔 한 육 개월에 한 번? 일 년에 한 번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러나 이, 이, 이 레몬 오일을 바르는 작업은 한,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해주시면 이 패드 상태가, 건강한 패드 상태가 굉장히 오래 지속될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레몬 오일을 바르시고 연주를 하시면 이 소리가 굉장히 잘 나고, 어, 편안하게 나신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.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예, 여기까지 에밀리오 라인스의 악기 관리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